이 성공의 노하우를 알고 다 이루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내가 이 성공의 노하우를 알고 좀 말씀드리면 봐보세요. 제가 그 식당에서 이렇게 햄소세지를 만들었어요. 저게 저예요. 햄소세지를 만들 때 제가 이제 생각을 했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빨리 소문날까? 이 건강하고 좋은 맛있는 햄소세지가. 보니까 3년에 한 번씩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식육 올림픽이 열리는 거예요. 여기에 출전해서 메달을 10개 이상 따면 빨리 소문나겠다. 예. 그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리는 식육 올림픽에 전 세계 45개국이 출전하고 1000여 개 업체가 출전하고 독일 마이스터들도 거기서 메달 딴 걸로 홍보를 하는 거거든요. IFFA. 여기에 출전해서 메달 10개를 따면 소문나지 않겠나? 이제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성공의 법칙. 노트에 적는다. 3년 6개월 동안 쓴 제 동보 레시피 노트예요. 노트에 적는다. 노트에 적는 걸 눈에 보이게 타이틀을 붙여놓는다. 붙여놓는 걸 사람들한테 얘기한다. 이 확신이죠, 확신. 확신보다도 더 큰 에너지가 뭔지 아세요? 확언이에요. 말.
확언, 확언.
확실하게 말하는 거. 이게 엄청난 에너지.
확언. 네, 확언.
제가 부대찌개 오는 손님들한테 가서 이렇게 다대기 저어주러 가거든요. 저어주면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제가요, 앞으로 3년 후에 독일 식육올림픽 출전해서 메달 10개 이상을 따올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준비 중이에요. 그럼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동메달.
동메달 하나만 따와도 대단한 거예요. 3년 동안을 저하고 저희 부사장님하고요. 8시 반, 9시에 영업 끝나고 12시, 1시까지 3년을 거의 안 쉬고 소세지, 햄소세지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었더니 어떻게 된지 아세요? 사람이? 불 한번 꺼져보세요. 이렇게 돼요. 이게 저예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누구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지 아세요? 농구선수 우지원. 예. 네. 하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처음에 식당 시작할 때 얼굴이 이렇게 괜찮았거든요. 3년을 만들었더니 이렇게 변해버려요. 몸무게 71kg, 2kg 나갔던 제가 61kg까지 빠져버렸더라고요. 얼굴이 이렇게 헬스케지고 얼굴에 기미가 다 올라와 버렸더라고요. 3년을 그렇게 안 쉬고 해버리니까 오로지 그 메달 10개를 따와야겠다 이 목표로. 그리고 독일 식육 올림픽을 출전했어요. 금메달 7개, 은메달 7개, 동메달 3개, 17개 메달로 아시아 최다 메달을 따왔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SBS, KBS, MBC 뉴스에 나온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소세지 인정을 받았으니까 공장을 세워야 되잖아요. 어디다 세울까? 어디다 세워야 빨리 소문날까? 내 고향이 임실이고 임실에서는 치즈 축제가 열리는 테마파크라는 곳이 있는데 그 한가운데 공장을 세워버리면 소문나겠다. 또 노트에 적어요. 붙여놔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녀요. 우리 직원들 한 달에 한 번씩 거기 가서 야유회했어요. 우리 여기다 공장 세운다. 5년 만에 한가운데에다 세운 거예요. 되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매출을 100억을 넘겨보자. 그 가까이 갔잖아요. 네, 되잖아요. 제가 이 성공의 노하우를요, 저희 아이들한테 전수를 시켰어요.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시켜요. 제가 애가 넷인데 저희 둘째예요. 아빠가 그 요리가 취미다 보니까 애들도 요리가 취미예요. 지금 우리 아이가 전라북도 신문에 다 나왔는데 옆에는 서거서 교육감님이 있어요. 전라북도.
한국기록원 기네스북에 등재됐어요. 저희 아이가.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식품기능사 자격증이 10개가 있어요. 제과, 제빵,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주조, 가장 어려운 복어, 식품과학, 떡제조. 고등학생이 다 따버렸어요. 예, 예전에는 일반인이 6개인가 7개인가가 최다였어요. 최연소 최다로 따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라북도 신문에 다 나온 거예요. 근데 얘가 이렇게 딸 수 있었던 이유가 적고 붙여놓고 한 것도 있지만 그건 기본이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이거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 노트에 보면 층계가 그려져 있죠? 층계. 100계단의 층계 법칙을 알고 나면 모든 계획을 다 이뤄요. 그게 뭐냐면 100계단 층계가 있는데 100계단 층계가 있는데 성공이 어디 있냐고 여쭤보잖아요. 그러면 처음 막 중간 맨 위 다들 그래요? 근데 아니에요. 층계 옆면에 써져 있다라는 게 법이에요. 법칙이에요. 이게 뭐냐면 한 번에 100계단 올라갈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큰 계획을 세워놓고 50계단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아우 힘들어하고 내려와 버려요. 그 계단이 좌절의 계단이에요. 한 90계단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더 이상 했다간 정말 진짜 죽어버릴 것 같은 거예요. 내려와요. 그 계단이 포기의 계단이에요. 근데 그 50계단은 50계단만 더 올라가면 되고 90계단은 10계단만 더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건 곧 성공에 다다르는 굉장히 기뻐해야 될 계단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게 포기해야 되는, 좌절해야 되는 계단으로 알아버리는 거예요. 저희 아이가 10개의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시험을 56번을 봤어요. 다른 아이들 한두 번 떨어지면 포기하거든요. 얘는 기뻐하는 거예요. 아, 50계단 올라왔네? 실력은 더 쌓였으니까. 세네 번 떨어지면 더 기뻐하는 거예요. 아, 90계단 올라왔네? 그러니까 포기 안 하는 거예요. 저는요, 처음에 제가 준공식 때, 우리 그 테마파크 준공식 때, 원래 그 테마파크 2공장을 하기 전에 1공장을 외곽에다 조그맣게 차렸어요. 외곽에다 조그맣게 차려놓고 계속 노력을 해서 그 이제 의회까지 다 통과시켜서 이제 테마파크 안에 공장이 들어선 건데, 처음에 제가 테마파크 안에 준공할 때 준공식 때 그 얘기 나오죠? 제가 3조의 매출액을 하겠다고 했죠? 그때 제 연매출액이 15억밖에 안 됐어요. 예, 15억밖에 안 된 제가 3조를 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이 3조를 하기 위해서 저는 어떤 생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아세요? 3조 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 3조 개의 계단이 어느 정도 힘드냐면요. 제가 지금 2015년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던 거 정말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지금 겪어왔던 거, 겪고 있는 걸 여기 계신 분들 어깨에다가 그대로 얹혀주면 정말 건방지게 들으실 수도 있지만 단 한 사람도 버틸 사람 없다고 봐요. 정말 이 3조 아무것도 없는 제가 이 3조의 목표라는 너무나 큰 목표를 세워버렸잖아요. 너무나 힘든 거예요. 처음에 있잖아요.
소세지 공장을 차렸어요. 외곽에다 조그맣게. 직원들 11명을 뽑았어요. 매달 3, 4천만 원씩 고정비가 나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빨리 납품될 줄 알았어요. 제품이 좋으니까 안 받아주는 거예요. 이름 없다, 조그맣다, 예, 시골에 있다, 안 받아주는 거예요. 2년 6개월 동안 적자했어요. 매출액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2년 6개월 거의 완전 적자했어요. 독일 가서 매달 따가지고 오니까 그때 납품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초록마을 아시죠? 마켓컬리, 오아시스, 애터미, 예, 이런데 롯데백화점 이런데 쫙 나가버리는데 하루 생산량이 1톤이 캡하거든요. 1톤이 다 찼어요. 한 달이 지나니까 저한테 1,000에서 1,500만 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살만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고생하다가 근데 제가 바로 또 이 공장을 가요. 직원들을 30명을 넘게 뽑아요. 이제는 고정비가 3, 4천이 아니에요. 1억 3, 4천이에요. 어마어마한 죽을 고생을 더 하는 거예요 또. 그리고 그게 또 어느 정도 되니까 또 내가 3조를 이루기 위해서 또 바로 상공장, 또 바로 그 플랫폼 사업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이 제일 힘들어요. 하루에 이렇게 거의 쉬지 않고 두 번, 세 번 세미나를 하러 다녀요, 이렇게. 근데 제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기뻐요. 왜? 오늘 또 한 계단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항상 갈 때마다 이렇게 새로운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항상 기쁜 거예요. 다들 깜짝 놀랄 거예요. 앞으로 5년이면 연매출 2조가 무조건 돼 있어요. 우리나라의 1위가 돼 있어요. 7년에 3조 무조건 돼 있어요. 안 돼 있을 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성공의 법칙은 예, 그 계획하다가 실행해 나가다가 어려웠었을 때 기뻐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좀 짤막한 재밌는 영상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어느 날, 야, 난 97년도부터 지금까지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다 이루었는데 이 내 몸도 성공의 체질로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운동을 할까 하다가 전주에 건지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그 산을 이렇게 오르다가 중간에서 쉬고 있었어요, 벤치에서. 근데 어떤 분이 자전거를 타고 막 내려오세요. 그러시더니 제 옆에 멈추시더니 헬멧 벗고 선글라스를 벗는데 연세가 많으신 거예요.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여쭤보니까 76세시래요. <clears throat> 근데 그분 한마디가 제 마음에 꽂혀버렸어요. 60세에 퇴직하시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아, 흙도 밟고 맑은 공기도 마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산악자전거를 선택하셨대요. 근데 처음에는 못 올라갔대요. 근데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올라가지고 쉬워지고 운동이 됐대요. 16년을 그렇게 자전거를 탔대요. 그땐 제가 40대 초반이었거든요. 허벅지가 저보다 더 굵고 탄탄한 거예요. 제가 얼른 우리 부사장님 오시라고 했어요. 오시라고 해서 제가 자전거 한 대 사드리고 저도 한